11대 11. 똑같이 가네요, 아주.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거 제가 사진 찍어. 그러면 여자들하고 남자들 이렇게 세 분이 하다가 시간 되면 가시고, 또 우리 두 분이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카트! 두 명이고 여자팀은 세 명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이 공을 두 번 치면 안 됩니다. 한 번 치고서 얼른 뒤로 빠져야 돼. 그리고 요 네모칸 안에 넣기에요. 이 서비스 박스 안에 나가면 아웃입니다. 또 네트에 걸려서 안 넘어가도 아웃이고. 그러니까 자기네 편한테 공이 넘어오면 어떻게든지 상대편 안에다, 상대편 코트 안에 공을 넣어놓고 자기는 빨리 빠지면 돼요. 다음 사람이 공을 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점수를 매겨볼 텐데, 15점 내기 완세트를 하겠습니다. 15점. 15점 내기 한 번만. 준비. 자, 오세요. 자, 여기 순서 정하고 1, 2, 3번. 여기도 1, 2번 순서 정하고 빨리 와야지. 자, 준비. 빨리 와요, 얼른. 왜 그러고 다녀. 빨리 와. 자, 얼른 오세요. 고! 오케이? <laughs> 잘해야 돼. 이 라켓 면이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반듯하게. 자, 준비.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자, 준비. 자, 15점 내기. 먼저 공격. 시작. 빨리 빠져. 자, 1대 0. 오케이. 갖고 와야지, 갖고 와야지. 김광래 선수가 좀 공격을 해도 돼요. 여기 너무. 지금, 공격해도 돼. 공격할 수 있어요. 이거 공격할 수 있어. 공격할 수 있어. 자, 2대 0. 자, 그렇지. 한 번 더 치고 가. 잠깐만, 카트기 치고. 한 번 서브 넣고 한 번 더 치고 가야 돼. 됐어. 자, 준비. 자, 서브 넣고. 오케이. 카트. 오케이. 나이스. 확실히 지난주에 한번 해보니까 잘하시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따 이제는 긴 볼도 칠 수 있어요. 우리가 정식 시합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시합이 잘 되면. 이 시합이 잘 돼야 돼. 잘 안 되면 아직 안 됩니다.
또 가까이 가네, 너무. 공에 너무 가까이 가요. 안 돼, 한 번 더 치면 안 돼. 돌아가면서 쳐야 돼. 치고서 빠져야 됩니다. 한 사람이 두 번 치면 안 돼. 이 코트 안에 있는 공만 먼저 모으겠습니다. 딱. 이 안에 있는 공만. 가까이 있는 거 놔두고. 아웃! 2대2, 아웃이 아웃. 다시. 2대2. 3대2. 들어갔어, 들어갔어. 4대2. 나이스. 들어갔어. 어? 4대3. 들어갔다고. 이거 in인데 왜 안 쳤어? 들어갔지, 이거? 아웃했어? 아, 4대3. 어쨌든 4대3. 어. 자, 5대3. 됐어. 아이고, 5대4. 이야. 자, 5대, 6대4. 6대4. 6대5. 그렇지. 아이고, 7대5. 아웃, 7대6. 자, 15점 내기 7대6. 뭐야, 이거? 나갔다고? 그럼 8대6, 8대6.
아, 7. 아웃. 9대 8. 야, 삐까삐까한데? 9대 8. 왜 안 가? 에이, 뭐, 왜 안 갔어? 9대 9. 야, 동점. 9대 9. 야, 스윙 좋아요. 백핸드? 오, 백핸드 좋고. 자, 10대 9. 10대 9. 11대 9. 아이고, 12대 9. 왜 이렇게 갑자기 무너지지? 12대 9. 아이고, 13대 9. 14대 9. 매치 포인트. 15대 9. 자, 가운데로 모여서 인사합니다. 가운데로 모이세요. 끝났으면 인사를 딱 합니다. 가운데로 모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하시고. 제어를 못하는 거지, 공을. 그렇지, 넘겨주고. 둘, 셋, 됐어. 둘, 셋. 아이고, 길다. 다시. 자, 화이팅!
목도 가려서
천천히.
답답할까봐.
그거 됐다. 왔어. 자, 달려가, 달려가! 에이, 왜 좀 안 달려갔어? 빨리 들어가야지. 에이. 너무 세. 아이, 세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걸 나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내 몸이 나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자, 그만. 자, 오지호 선수 갑니다. 어디 어디. 자, 시작. 오지호 선수 뒤에서 저 나가지 말란 말이야. 꼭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는 거. 됐어, 컷. 나이스.
이 테니스 연습을 할 때는 치고서 빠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스텝 연습. 그러니까 자기가 할 일은 얼른 해놓고 그다음에 빨리 신속하게 다른 것도 지켜줘야 돼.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돼. 그리고 다음 사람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빠짐과 동시에 다음 사람은 신속하게 들어와야 돼. 어쨌든 그 시스템이 먼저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 자기 실력을 발휘를 하는 거예요. 알죠? 자, 차렷 인사부터 하시고 차렷. 자, 인사. 자, 우리가 뭘 연습하자면 요 작은 네모칸 안에 넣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게 이제 잘 되면 나중에 크게 정식 시합을 연습을 할 거거든요. 자, 지금 이걸 잘해야지 정식 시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시작. 짧은 주면 여기를 얼른 치고 뒤로 빠져야 돼. 그리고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빠질 때 빨리 뛰어야 돼. 요 안에다가 넣어줘야 돼, 네모칸 안에다가.
여기 한 분이신데 이분.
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예. 여기서 이제 개별 연습이 되면 이쪽으로 들어올 겁니다. 자, 그렇죠. 빨리 빠져, 빨리 빠져. 자, 스위스 파드 맞추고 빨리 뒤로, 빨리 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팔 움직이면서 빨리, 빨리 빠져야 돼. 빨리 빠지고 다음 사람 빨리 들어오고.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돼. 그렇지. 그리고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막 달려. 막 달려와야 돼요. 거기서 느리면 다음 사람이 불편해. 그렇지. 아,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둘, 맞추고, 맞추고. 잘한다. 오, 잘했어. 오케이. 자, 다음 들어가고, 맞춰야 돼. 그렇지. 빨리 빠져, 빨리 빠져. 잘했어. 천천히. 아이고, 맞춘다고 생각해. 네, 너무 세다. 엉덩이 선수 너무 세. 알았어. 그렇지. 공을 주고, 됐어. 빨리 빠져. 잘했어. 오케이. 준비, 됐어. 오케이. 아, 왜 또 찍어? 자, 그만! 자, 홍대에서 오시고, 홍대에 가세요. 자, 우리 셋이 합니다. 자, 여기는 아시죠? 빨리 빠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공이가 오면, 주고, 빨리 빠져. 빨리 막 달려, 막 달려, 막 달려. 그렇지. 비켜줘야 다음 사람이 들어와. 그렇지. 자, 이쪽으로 빨리 나와. 그렇지. 넘겨주고, 빨리 빠져. 그렇지. 빠질 때는 뒤로 돌지 말고. 정면을 보면서. 그렇지. 아주 좋아요. 그러고 그냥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잘했어. 자, 천천히 맞추기만 해요. 그렇지. 됐어. 연습 잘 되고 있어, 지금. 둘. 황희 선수 공이 너무 세다. 공 안에 저 안에 넣어야 돼. 11대 11. 동점. 야, 11대 11. 야, 똑같이 가네, 아주.
넘어가라. 아. 자, 3점 남았어요. 화이팅! 치면 안 돼. 아이, 치면 점수를 잃는다 그랬잖아요, 아까. 13 대 11 치면은 안 돼. 점수, 나가는 것도 치면 점수 잃어요. 자, 화이팅! 자, 역전할 수 있을까? 13 대 11. 나이스 서브. 오, 좋다. 아이야! 매치. 들어왔어, 들어왔어, 인. 자, 끝났어, 끝났어. 자, 15 대 11. 자, 보이세요? 아까 그, 아닌데? 여기가 아웃시켰잖아. 그럼 이쪽이 이긴 거지. 아, 그쪽이 아웃이었다고? 여기가 아웃됐잖아. 예, 그러니까 아니야. 아직 안 끝났다. 그러면은 12 대 14. 예, 끝난 거예요? 그럼 가운데 모이세요. 맞아, 맞아. 그 모이세요. 이다, 이다. 자, 모이세요. 시상식을 해야지, 이제. 자, 차렷. 아, 보이세요, 얼른. 자. 아, 이쪽으로? 아, 시상식 공을 모으고 하겠습니다, 시상식은. 그러면, 오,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이기는 팀의 점수 말하기. 5대2. 아이고, 이런. 대2. 아웃. 그러면 3대 6 이래야죠. 오케이. 자, 아, <laughs> 4대 6. 아이고. 그러면 7대 4. 그쵸. 아이쿠. 오케이. 아이쿠. 그렇지. 엄지현 선수, 나이스. 홍성희 선수, 잘한다. 아. 야, 따라간다. 야, 따라간다, 따라간다. 화이팅! 6대 8. 아이고. 7대 8 다 따라왔어, 이제. <laughs> 야, 화이팅! 아이고. 오, 역전?
좋아, 좋아. 진정한 승부는 지금부터. 됐어. 아이고, 역전. 아하. 9대9. 야, 똑같이 간다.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살려야 돼. 이야, 잘한다. 아, 참 잘했어요. 야, 이야. <laughs> 아이고, 이게 게임. 아웃. 10대 10대 10. 됐다. 아이고. 11대 10. 자, 4점 남았어, 이제. 아시겠죠? 자, 순서를 정해서 한 사람 치고 뒤로 빠지기. 그래서 15점 내기 한 세트로 끝냅니다. 자, 상품도 있으니까 나중에 지고서 후회하지 마시고, 잘하세요. 자, 보세요. 준비. 자, 차례 인사부터 가까이 보여보세요. 가까이 보여. 인사부터 해야죠. 가까이 보이세요. 공들, 자, 더 보세요. 자, 차렷. 인사. 자, 가위바, 그냥 뭐 토스는 상관없으니까 바로 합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해요. 저쪽 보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15점 내기 완세트로 끝내는 거예요, 그냥. 준비. 공.
한 명씩 번갈아 치는 거죠.
그렇죠. 한 사람이 두 번 치면 점수 잃는 거예요. 자, 공 갖고 오세요. 자, 플레이. 시작. 이제 공격해도 돼요. 공격해도 돼. 됐어. 빨리 빠져. 자, 치면 안 돼. 자, 1대0. 아니야, 아니야. 그 치면 안 돼. 바운드 시키면 치면 안 돼. 자, 이거 no play. 바운드 놔둬야 돼. 놔둬야 돼. 자, 시작. 자, 잘했어. 잘했어. 1대0. 파이팅 해가면서, 하이파이브 해가면서 해요. 자, 1대0. 아, 1대1. 1대1. 좋아요. 아하하, 2대1. 나이스. 잘한다. 다시, 다시 서브, 다시, 서브. 서브는 2대1. 됐어. 잘한다. 오케이. 아웃. 3대1. 3대1.
나이스. 아, 부드러웠어요. 아주 잘했어요, 이번에. 좋아요, 좋아요. 자, 3대2. 자, 4대2. 잠깐만. 자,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점수를 이기는 팀에서 점수를 말하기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4대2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기면은 자기네 점수를 말하는 거예요. 4대2 이렇게. 여기가 만약에 이겼으면 3대4 이렇게. 자, 플레이. 카트. 가르쳐 줬네요, 잘 보실 분은 잘만 동작 세 벌로. 자, 우리가 오늘 했던 게 이제 미니게임이고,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정식 게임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가능하면은 이번 달, 지금이 8월인가 이제? 이번 달 안에 정식 시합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지금처럼 제어하는 연습, 볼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좀 보낼 수 있는 연습이 좀 돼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점수가 좀 더 익어야 돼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정식 그 점수를 할 거예요. 15 love, 30 love 이렇게 할 겁니다. 오늘처럼 1대0, 2대0 이렇게 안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입에 자꾸 이제 그 점수가 입에 뵐 수 있게, 그래서 그 리듬감을 그 게임 운영하는 능력이 좀 생기게 한 다음에 이 볼 컨트롤할 능력이 되고 점수가 입에 익으면 바로 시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8월달 안에 시합하는 걸 목표로 하고, 시합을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발리 연습은 이제 그 뒤에 할 거예요. 서브를, 시합이 몸에 좀 익으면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발리 같은 좀 더 응용 동작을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저희 보 화이팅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이긴 팀 한번 손 한번 들어줘야지. 자, 나오세요. 이긴 팀 나오세요. 우리 뒤에서 박수 쳐주고. 자, 이긴 팀. 자, 우리는 뒤에서 박수. 하나, 자, 앞에 딱 서 이겼으니까. 이긴 팀 항상 대선 장군이지. 우리는 딱 뒤에서 박수. 시작. 박수. 이긴 팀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거 제가 사진 찍어서 딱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7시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